여러분 밤새 안녕하셨습니까? 유월 삼일 토요일 주말 아침입니다. 이 주말 주님과 행복한 안식을 취하면서 편안한 휴식이 있기를 바라고, 또한 주일을 몸과 마음을 잘 다듬어 준비하면서 하나님께 큰 영광을 돌리게 되는 예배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연대기별 성경 읽기 이사야서의 마지막 부분인 육십사 장에서 육십육 장까지를 읽는 날입니다. 이사야서의 긴 내용을 열심히 읽어오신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 이 말씀들 가운데서 육십오 장 십칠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육십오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보아라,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할 것이니 이전 것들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떠오르거나 하지 않을 것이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봅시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우리가 가진 믿음의 내용은 십자가, 부활, 그리고 종말 이런 단어들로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이 세 단어에 그의 모든 믿음의 내용이 포함되어 있다고 해도 지나치지 않을 것입니다. 이 중에 종말 신앙은 우리 인류의 역사에 창조의 시작이 있었던 것처럼 끝이 있다고 하는 것을 굳게 믿는 신앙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게 되는데 그 나라를 새 하늘과 새 땅, 새 누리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하늘나라에 대한 소망은 나그네 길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고난과 어려움을 겪고 또한 박해를 받고 또한 여러모로 시련을 당하는 이 어려움을 이기도록 해주는 원천이 됩니다. 그 새 하늘과 새 땅은 모든 관계가 새로워지는 곳입니다. 먼저 하나님과의 온전한 만남과 교제가 이루어집니다. 거울처럼 희미한, 옛날 거울은 희미했지요. 희미한 것들을 밝히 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아 하나님과의 교통이 자연스러웠던 특권을 누릴 수 있는 것이 처음 사람들입니다. 그 처음 사람이 에덴 동산에서 누렸던 그 특권이 회복될 것입니다. 타락으로 말미암아 이 특권을 상실하고 하나님과 교통하기에는 죄악들로 인해 너무 많은 걸림돌이 생긴 것이 우리들입니다. 마지막 날에는 이 모든 것들이 잊혀지고 완전히 청산될 것입니다.
육체의 제한도 없어지게 됩니다. 오로지 그리스도의 보혈로 정결함을 입은 신령한 몸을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들만이 그 나라에 참여하여 영원토록 왕노릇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우리는 복된 삶을 영위하게 되는 것이 새하늘과 새 땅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모든 하나님과의 관계가 완전히 새로워지고 완전한 만남이 이루어질 뿐만 아니라 모든 피조물과의 관계도 새로워지는 것이 새하늘과 새 땅의 모습이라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아름답게 창조된 이 세상은 인간의 범죄로 말미암아 온갖 가시와 엉겅퀴를 내며 탄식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들이 나타날 날을 기다린다고 성경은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새하늘과 새 땅이 되면 사자와 양이, 독사굴의 어린이가 손을 넣는 공존과 평화의 관계가 회복될 것입니다. 아미시 마을에 가보면 사자와 양이 함께 있는 조각상이 있습니다. 광야에서 사막에서 샘이 솟고 물이 흐르는 그러한 조각들이 있습니다. 그곳에 평화가 이루어졌음을 선포하는 내용이라 하겠습니다. 그곳이란 다름 아닌 하나님 나라인 것이죠. 물론 성도들 간에 말할 수 없는 평화가 이루어져서 더 이상은 서로 반목이나 분열이나 차별이나 다툼이나 시비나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 모든 악한 속성들이 소멸되기 때문입니다. 형제 사랑으로 서로 이해하고 품으며 구원하신 어린 양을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장가가거나 시집을 안 간다고 주님 말씀하신 것처럼 모든 육적인 인간관계를 초월하여 새롭게 변화되고 완성된 새 나라의 질서 속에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그 나라를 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기다리고 소망하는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이요, 그 소망 가운데 이 땅을 종말론적으로 살아가는 것이 성도의 신앙이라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모든 일들이 지나갈 일들임을 믿고 세상살이에 연연하지 않으며 그 모든 일들을 디딤돌 삼고 또한 밟고 지나가는 은혜 가운데 있는 우리들입니다. 쉽지 않은 일이지만 믿음으로 보면 세상 일들은 언제나 그렇게 지나갈 수 있습니다. 넘어갈 수 있습니다. 돌아갈 수 있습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내십니다. 지금의 상황이 우리의 결론이 될 수 없습니다. 결코 결론이 아닙니다. 우리의 결론은 하나님 나라와 그 나라의 잔치임을 잊지 맙시다. 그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봅시다. 이전 것들이 기억되지 않는 그 나라에서 우리 함께 영광스러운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새 하늘과 새 땅을 허락하시고 저희들이 그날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저희들에게 인내와 소망으로 이 일들을 이루어가는 꿈을 꾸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새 하늘과 새 땅을 믿음의 눈을 열어 바라보게 하시고 그 나라의 관점에서 결정해 나갈 수 있도록 축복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